네, 챕터 삼의 첫 번째 be동사의 현재형입니다. 어, be동사의 현재형은 몇 가지가 있을까요? 그렇죠? Am, are, is 세 가지가 있죠. 자, 그런데 am, are, is는 잘 아시는데 어, am, are, is의 뜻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의외로. 자, 어떤 뜻이 있나요? 어, 뭐뭐이다, 뭐뭐의 어느 장소에 있다. 뒤에 장소가 나온다면요. 그래서 문장을 완성시켜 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크게 세 가지로 동사를 분류하면 어떤가요? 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be동사. 그 다음에 be동사 아닌 것들을 뭐라 그래요? 일반적인 동사, 일반 동사입니다. 뭐 먹다, eat, 뛰다, run 이렇게 다로 끝나는 말이죠. 자, 동사는 다로 끝나는 말입니다. 자, 마지막 조동사죠. 동사를 도와주는 어, 도움이라고 보시면 돼요. 뭐 할 수 있다, can. 어, 그 다음에 뭐뭐일지 모른다, may 이런 식으로 뒤에 동사 원형을 쓰면서 그 동사의 의미를 첨가해 주는 거죠. 자, 그래서 be동사로 다시 가보면요. I am a middle school student. 나는 중학생이다. 자, I 다음에 am을 써야겠죠? You are very kind. 당신은 매우 친절하다. 물론 당신들이 될 수 있죠. 문맥에 따라서. Peter is in his room. 피터는 그의 방 안에 있다. 뒤에 장소가 나왔죠? 그러면 어, 그 장소에 있다로 해석하죠. They are at home. 역시 장소가 나왔습니다. 그들은 집에 있다. 자, 현재형 볼게요. I am. 어, 줄임말도 외우셔야 되겠죠? I'm. 자, apostrophe를 씁니다. 그리고 앞에 어, 첫 글자를 지워주시면 됩니다. 자, 단수와 복수를 나눠볼게요. 뒤에 뭐 어, 형용사나 명사를 써서 외우시면 더 좋을 것 같죠? I'm happy, you are happy, he's happy, she's happy, it's happy. We are happy, you are happy. 예, you는 똑같죠? 너와 너희들이 모양이 똑같습니다. They are happy. 물론 they가 어, 뭐 물건에도 쓸 수 있죠. 그들도 되고요. 그래서 현재형은 am, are, is고요. 어, 주인공이 한 명일 때는 is, 두 명 이상일 때 are를 쓰죠. 그리고 어, you는 어, 단수 복수가 똑같기 때문에 are로 통일합니다. I만 독보적으로 am을 쓰죠. I am thirsty. 예, 몰랐던 단어가 있나 꼭 체크해 보십시오. 나는 목이 마르다. He is an actor. 그는 배우입니다. My mother is at work. 어, 나의 엄마는 일터에 계시다.
We are on the train now. 우리는 지금 기차에 있다. 기차를 타고 있다. 자, 줄임말을 많이 쓴대요. 일상 대화에서는. I'm thirteen years old. 나는 열세 살입니다. She's my sister. 그녀는 나의 여자 형제입니다. You are a great dancer. 아, 너는 정말 어, 훌륭한 댄서군요. 춤을 잘 춘다 이런 말이죠. Thank you. 네, 수고하셨습니다.